<clears throat> 자, 파이썬에서 첫 판을 오늘 한번 가볼게요. 자, 자리 나쁘지 않아. 두 시. 어서오세요. 저는 팔십이 년생입니다. 팔십이 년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버로드가 없네요. 오씨. 아, 열두 시였던 거야? 페이크에 속아버렸네. 오버를 어디로 보낸겨? 여기다가 먼저 보냈구만. 여기다가. <clears throat> 아, 요즘 따라 강민티비가 보고 싶어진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고맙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은 현상이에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우, 씨. 자, 여기서 시간을 살짝 좀 벌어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Probe 하나 더, 어, 뭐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캐논을 좀 많이 박아야 될 것 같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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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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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이런.
어이씨. 나도 이거 복수할 거야, 언젠가는. 나의 아픔을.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기다려, 아직 내 시간은 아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죽어, 죽어. 저글링이 들어와서 날 괴롭힌 지에 단디 묻겠다. 아유, 잠깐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이버도 줘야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어우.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일로와, 일로와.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Oh my God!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투스타 간다. 자, 일단 좀 가다 놓고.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올라가고,
죽기 딱 좋은 날이로.
드론 좀 잡아주고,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자, 오버를 좀 잡아주고. 어, 뭐야, pylon이 막혔어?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도움이 필요한가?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 드디어.
어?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아, 드디어. 전투 준비 완료.
Corsair를 좀 살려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로보틱스를 올리자.
준비가 끝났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아둔 토리다스. 공격을 시작하자.
자, 일단은 캐논을 하나만 더 박아주고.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좋았어.
열한 시 있겠지 뭐.
공격을 시작하자. 아둔 토리다스.
어, 성큰 뭐냐?
공격을 시작하자.
업그레이드 완료.
아, 드디어.
어, 어이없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준비가 끝났다.
자, 오버 좀 잡아줍시다.
공격을 시작하자.
어, hatchery 왜 이렇게 많이 늘렸어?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전투 준비 완료.
어우,
아둔 토리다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공격을 시작하자.
잡고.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 캐논을 더 박아야 되겠는데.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
도움이 필요한가?
열한 시에 오버가 조금 있었던 것 같은데.
공격을 시작하자. 좋았어.
아, 오버 좀 잡아볼까?
아둔 토리다스. 아, 드디어. 준비가 끝났다. 죽기 딱 좋은 날이다.
니샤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지하우스.
도움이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근데 오버를 더 잡아야지 좀 괜찮아질 것 같네요. 지금 상황이 유리해 보이진 않네.
전투 준비 완료.
저글링 들어오거나 잘 쬐네.
아, 드디어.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아, 드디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여길 먹어야지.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상당히 많아 지금 히드라가.
공격을 시작하자. 아, 드디어. 좋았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전투 준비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연구 완료.
준비가 끝났다.
나는 저런 걸 좀 잡아먹을 수밖에 없어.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여기라도 먹어보자고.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드랍이 올 확률 많이 있죠?
드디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나 이거 못 보고 있었는데 뭐야?
전투 준비 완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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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이거 못 보고 있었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쳤네.
토리다스.
내 생각을 읽는 것 같다.
대박을 터뜨리나요?
좋았어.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이거.
공격을 시작하자.
여기도, 여기도 박아야 되겠다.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오버 좀 계속 잡아주고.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셔틀 어딨어?
전투 준비 완료.
완전 초대박을 터뜨렸어요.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자, 일단 방어를 좀 더 해놓고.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이거는 이럴 때는 오히려 좀 멀리 있는 있잖아, 열한 시 이런 데 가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여기에 좀 집중하고 있다.
준비가 끝났다.
저건 뭐지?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봤으려나? 육, 육 리버거든? 육 리버?
준비가 끝났다.
그렇지.
좋았어. 공격을 시작하자.
자, 옵저버, 옵저버 데려오면 돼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자, 이쪽으로 다 몰리지?
준비가 끝났다.
자, 웹을 뿌릴 준비하면 되니까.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오면은 웹 뿌리고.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자, 리버 계속 모아주고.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자, 이거를 이렇게 일일이 좀 찍어주면서 잡아주면 되죠?
도움이 필요한가?
자, 도망 못 가지. 일로와.
도움이 필요한가? 좋았어.
오우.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자, 빠져서 한번 나와볼게요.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자, 커세어를 더 모아주자고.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아둔 토리다스.
업그레이드 완료.
상대가 나보다 좀 가난할 테니까
도움이 필요한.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뭐 여기서부터 급하게 안 해도 될 것 같기는 한데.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
아, 근데 나도 돈이 마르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멀티를 하나 더 먹고 움직여야겠는데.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어, 잠깐만. 뭐 있어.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잠깐만. 잡아볼게. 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가 끝났다.
뭐지? 왜 안 잡히지?
도움이 필요한가?
아, 위협이네.
좋았어. 도움이 필요한가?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가 끝났다.
아, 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우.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딱 좋은 날이로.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아, 야, 아직 끝나진 않았는데 이거.
공격을 시작하자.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어, 야, 이걸 노려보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빠져.
전투 준비 완료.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준비가 끝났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공중은 밀리지 않겠지?
공격을 시작하자.
아, 다크를 쓰기에는 또 공일업이 안 됐네.
업그레이드 완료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어, 돈이 없어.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어둠 버리다.
어, 뭐야 이거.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
아, 이거 무탈만 노리자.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laughs> 세긴 세다잉.
도움이 필요한. 준비가 끝났다.
세긴 세. 아, 세긴 세다.
준비가 끝났다.
어! 어, 네 개 다 떨궜어. 어루한 거 한번 깜빡했나 본데, 이 친구.
전투 준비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공격을 시작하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이제 멀티가 없는 것 같은데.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이제 많이 가난해졌지?
준비가 끝났다.
아!
공격을 시작.
지지 없이 나갔어. 너무 섭섭한데 이거 이렇게 되면. 오, 힘겨웠습니다.
공격을 시작한다.
힘겨웠어요.
전투 준비 완료.
힘겨웠습니다. 진짜로. Devourer가 Corsair한테 싹 녹아버렸어요. 저글링 들어와가지고 조금 불리하기 시작을 했어요. 아, 여기 역서치 구드론은 음, 고수들이 좀 쓰는 그런 빌드. 역서치 구드론하고 캐논 세 개가 완성되기 전에 들어오더라고. 아, 여기서 잘 막아보려고 했는데 랜덤 데미지 때문에 못 막았네. 야, 저글링 움직임이 조금 살아있던데요. 에이피엠도 좀 빠른 편이고 피해가 좀 많이 누적이 됐습니다. 나는 반대로 zealot으로 피해를 못 줬어. 와, 드론으로 감싸 버리면서 <coughs> zealot한테 이제 피해를 최소화시키는 플레이 좋았어. 잘하네 이 친구. 허, 여기는 또 이거 zealot 또 놓칠까봐 이쪽 시야를 다 꺼놔가지고 못 밝혀놔가지고 혹시나 zealot 오는 거 견제당할까봐 이제 sunken 하나 지금 박아 놓는 거예요. 저는 이제 scourge mutal이 조금 나올 것 같아가지고 일단 two star를 돌렸는데 hydra였어. scourge hydra였어. 어, burrow. 음, 커리버를 좀 눈치를 빨리 챈 것 같지요? 자, 그래도 이제 two star 이제 돌려서 overlord 좀 잡았습니다. 근데 overlord를 못 잡으면 엄청 불리해져요. 좀 많이 불리해져. 커세어에 이제 투자한 비용을 어느 정도 뽑아내야 되는데 그거 이제 overlord 잡음으로써 좀 뽑아내고, 그리고 상대에 이제 빨간불 들어오게 해가지고 최대한 병력 좀 많이 갖춰지지 못하도록 좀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구도에서는 사실상 내가 먹을 수 있는 멀티가 한시 말고는 없어요. 다섯 시는 당장은 못 먹어. 오버를 그래도 생각보다 잘 잡아줬다. 원래 커세어 리버가 또 치명적 단점이 뭐냐면은 그러니까 막 재미 보다가 되게 유리한 것 같은데 갑자기 본진이나 앞마당 이제 두 군데 자원이 뚝 떨어져 버려요. 그래가지고 뭐 한 뭐 이천 원, 삼천 원 들고 있는데 그게 순식간에 사라지면서 어 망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그는 사실 토스에 비해서는 자원이 더 늦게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구도에서는 아, 나 이거 이게 진짜 난 운 좋았다. 나 이거 예상하고 한 거 아니었거든. 예상하고 한 거 아니고 그냥 미니맵 찍어서 이쪽으로 보내는 거였거든요. 와, 근데 이거, 이거 운이 너무 좋았다 진짜. 어, 커세가 심지어 여기 있었고, 아, 속업이 이거 지, 저기 뭐야, 태우는 거 수송업이 아직 안 끝났네. 다 탄 거 같은데. 아, 이거 운이 작용했다 여러분. 근데 이거 운이 작용 안 했으면 여기에 그냥 딱 떨궜으면 좀 위험했겠는데. 히드라 이십 개 같은데? 다 탔어. 거의 다 탔네. 어, 이거 운이 너무 좋았어요 진짜. 나 예상하고 이제 커세어를 여기 둔 건 아니었어.
상대방도 이거 좀 머리를 써가지고 이쪽 라인으로 이렇게 오면은 잡힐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여기 압박하면서 여기 자리 잡았으니까 여기서 위로 치고 오려고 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 상대방, 상대방이 오히려 지금 심리전을 되게 잘 걸었거든? 음, 머리를 잘 썼는데 나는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이게 얻어 걸려버렸네. 그리고 밑에서 overlord 다섯 개 탄 유닛들이 다 잡히면서 오버까지 다 잡혔지. 근데 심지어 이거 지금 오버 세 개를 더 들어봤는데 이것도 실질적으로 저그가 이득을 못 봤어요. 그러니까 인구수를 엄청 잃었어. 여기서 드랍 병력이 아무것도 못하고 잡혔는데 오버까지 잡혀가지고 아, 이때 내가 좀 여유가 많이 생겼네. 자, 그럴 때가 있어. 자신이 좀 뭐, 누가 뭐, 내가 뭔가를 좀 머리를 더 쓰고 심지어를 잘했다고 생각해서 하는데 이게 우연찮게 진짜 안 맞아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여기 손해를 좀 많이 봤어, 저그가. 어, 그러면서 오히려 이제 공격 주도권이 저한테 조금 생기죠. 요쪽도 이제 일찌감치 제가 방어를 다 해놨고 바로 해놨고 열한 시를 좀 막을 수가 없죠. 이렇게 되면서. 왜냐면 저 overlord 총 여덟 대 분량의 병력이 타 있는 거 다 죽으면서 overlord도 거의 뭐 사실상 지금 다 잡힌 걸로 따지면 두 부대 이상은, 아, 두 부대 이상은 잡힌 거 같아가지고 저그가 참 잘한 것 같은데 드랍에서 미스가 좀 났어요. 본의 아니게. 아, 그리고 scourge가 어, 아, 공이업이고 상대 방일업인데 왜 이렇게 corsair가 못 싸우냐. 아, 여기가 지금 돌아가고 있었고 이제 여기 먹고 있구나. 가스가 되게 풍족했네, 저그가. 근데 저는 더 풍족해요. 어, 여기서 이게 왜 스플래시 데미지로 안 죽는 거야? 어, 죽을만 한 것 같은데. 아, 좀 이쪽에 세웠어야 되네. 아, 이거 컨트롤 하느냐고, 씨. corsair 생산도 못해가지고. 공이업인데 상대도 공이업 배가, 아, 방위업 찍어가지고 밀리네. 그리고 이제 hatchery는 좀 날렸고. 아, 근데 이것도 되게 아슬아슬했던 게 뭐냐면 이게 내가 상황이 진짜 상대 드랍 막으면서 좋았잖아요. 근데 다섯 시를 결국에 이제 못 먹는 상황이 발생하면 이렇게 질 수도 있는 경기거든요. 어, 기분 좋게 상대 병력 다 잡아 먹었어도 저그가 꾸역꾸역 멀티 하나씩 이렇게 늘리면서 공중 싸움에서 또 만약에 또 졌으면 끝나는 거였고, 이게 devourer가 한 다섯 여섯 개 정도 더 나올 수 있는 자원은 있었거든요. 더 나왔으면 몰랐겠다. 내가 지금 공삼업이 찍혀가지고 쉴드 이업이랑, 근데 상대가 방위업 찍혀도 그냥 녹지. 일단은 corsair 숫자가 좀 되니까. 근데 이제 devourer가 나온다고 무조건 devourer 나온 쪽이 무조건 이기는 건 아니니까 devourer 숫자와 mutal 숫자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커세어가 또 얼마나 있는지 그런 것도 다 따져봐야 되니까. 자, 그리고 여기서 이쪽 멀티 좀 밀리면서 이제 멀티가 없어요. 본진이랑 앞마당을 좀 먹고 있는 자원은 있기는 한데 여기서 쥐지 없이 나가는 선택을 합니다. 초반에 이제 저글링한테 이제 괴롭힘을 달아, 당했던 복수를 제가 좀 깔끔하게 했습니다.